향은 그 우리 삶의 그 강력한 에너지를 불러오는 그 도구가 되어줍니다. 특히 그 재물운과 연결된 그런 향들은 집안의 그 기운을 바꿉니다. 시월에 그 집에서 나면 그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 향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시월의 그 기운과 또 완벽하게 그 조화를 이룰 수 있다면 그때 집안에서 또 금전운은 더욱 강하게 또 폭발을 할 것입니다. 시월에 또 강력한 그 효과를 발휘해줄 그 향은 우선 그 계피향을 또 빼놓을 수 없습니다. 계피향은 따뜻함과 그 번영을 상징을 합니다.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끌어당깁니다. 시월에 그 계피향을 집안에 또 퍼뜨릴 수 있다면 그때 그 돈복은 더욱 크게 그 불러온다는 것입니다. 금전적인 그 안정감을 더해줄 수 있는 그런 향이 되어줍니다. 오렌지 향은 그 상쾌하고 또 활력이 넘칩니다. 풍요와 성공을 상징을 하게 됩니다. 신선한 오렌지 향이 시월에 그 집에서 난다면 그때 그 금전운은 또 밝게 열립니다. 시월에 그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암시합니다. 오렌지 향을 그 시월에 그 집안에 퍼뜨리게 되면 금전운의 그 기운이 또 순조롭게 흐르게 됩니다. 긍정적인 그 에너지는 더욱 가득 차오른다는 것입니다. 오렌지의 그 밝고 경쾌한 그 향은 재물복을 또 환하게 비추게 됩니다. 시월에 그 집에서 또 오렌지 향이 난다면 새로운 그 돈복의 흐름을 자극을 줍니다. 그래서 시월에 그 오렌지 향이 그 집에서 나는 집은 성공과 번영이 더 가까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금전운이 더 한층 강화가 됩니다. 시월에 또 여러분들 그 집에서 그 허브향이 난다면 또 건강과 그 풍요를 상징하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들의 그 건강운까지 또 크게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시월에 그 집안을 또 허브향으로 가득 채울 수 있다면 그때는 그 금전운이 또 빠르게 집안으로 유입이 됩니다. 집안의 그 재물복이 또 크게 증대됩니다. 허브의 그 상쾌하고 또 시원한 그런 향은 금전의 그 기운을 또 새롭게 정비를 해줍니다. 특히 그 새로운 기회를 더 자주 불러들입니다. 허브는 그 풍수에서도 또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그 향으로 간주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 허브향이 또 시월에 그 집안에서 퍼지게 된다면 그런 집의 그 금전적 행운은 더 한층 강력해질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시월에 그 이런 향들을 집에서 또 준비를 하셔서요, 크게 그 돈복을 터뜨리시기 바랍니다.